반갑습니다. 민경요리입니다. 오늘은 우리가 특히 안 빠지는 뱃살, 잘 빠지는 양배추 볶음 준비했습니다. 먼저 양배추를 채를 썰어서 준비해 주세요. 양배추는 씻은 것입니다. 다음은 당근, 파프리카도 채 썰어서 준비해 주시고요. 이때 파프리카는 없으면 안 넣으셔도 됩니다. 저는 있어서 그냥 같이 넣어준 겁니다. 재료 준비가 다 되었으면 볶음팬에 식용유는 넣지 마시고 양배추를 볶아주세요. 양배추가 어느 정도 볶아졌으면 당근과 파프리카 넣고 소금, 후추 약간 넣으신 다음 살짝만 볶아주세요. 그 다음 이렇게 볶아주셨으면 접시에 담아주시고요. 사과 4분의 1쪽을 강판에 갈아서 소스 대신 섞어서 드시면 됩니다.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건강하세요.